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OECD 보고서는 저소득 키위 가구들이 감당할 수 없는 주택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선진국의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가 발표한 주택 구입 능력 보고서에서 가장 가난한 가정의 주택 구입 불가능에서 뉴질랜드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스라엘과 칠레가 뒤를 이었습니다. 오이시디의 Building for a Better Tomorrow 보고서에 따르면 뉴질랜드는 최저소득 오분의 일 중 절반 이상이 그들의 사용 가능한 소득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을 주택 비용으로 지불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정부가 이천이십 년 예산에서 팔천 채의 신규 정부주택을 건설하는 계획을 발표한 지 일주일 만에 나왔습니다. 국민당의 주택대변인 니콜라 윌리스는 이러한 정부주택 건설 계획은 국가의 주택 긴급 사태를 해결하는 데 크게 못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액트당의 주택대변인 또한 정부가 개발을 위해 토지 규제를 풀고 새로운 개발을 장려하기 위한 사회 기반 시설 재원을 마련해 줄 것과 비효율적인 승인제도 개편을 요구했습니다. 사우스 오클랜드의 정부주택에 대한 수요가 공급을 계속 앞지르고 있습니다. 사회개발부 주택등록부상의 남부 오클랜드 등록자 수는 이천십팔 년부터 계속 급속히 증가했으며 수요를 따라잡기 위해 지어진 새로운 정부주택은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주택도시개발부의 통계자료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 년 구월까지 만 이천십일 동의 정부주택 중 오클랜드 남부에서 이용할 수 있는 정부주택의 수는 이천십팔 년 구월 이후 오직 육백구십이 동만이 증가했습니다. 한편 사회개발부 주택등록부의 오클랜드 남부 정부주택 신청자 수는 같은 기간 천구백삼십일 명에서 삼만 열여덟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정부의 공공주택 공급을 계속 늘리려는 계획에도 불구하고 수요는 공급을 계속해서 앞지르고 있습니다. 정부는 코비드 십구 백신 공급 업체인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에게 백신 사용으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크레임에 대한 보상을 승인했습니다. 제약회사들은 종종 전염병 백신을 개발할 때 보상을 요구하는데 이는 임상시험 과정을 가속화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뉴질랜드가 확보한 코비드 십구 백신의 다른 공급자에게도 보상금이 지급될 수 있습니다. 재무장관은 배상금 지급 여부에 대한 최종 결정을 내리고 작년 시월에 이를 시행했습니다. 그란트 로버츠는 공공재정법에 따라 보증이나 배상금을 지급한 후 가능한 한 빨리 이 같은 조치를 의회에 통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책임이 천만 달러 이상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시월 오일에 승인한 후 십일월 이십이일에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에 대한 보상을 의회에 통보했습니다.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는 칠십오만 접종분의 코비드 십구 백신을 공급하며 구십오 퍼센트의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리스 힙킨스 코비드 십구 대응부 장관은 최근 노스랜드의 확진자로 인해 가짜 허위 뉴스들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유포되고 있지만 입증되지 않은 뉴스에 대해 절대 유포하지 말고 현혹되지 말도록 경고했습니다. 힙킨스 장관은 지난 일요일 한 명의 사회 감염자가 나온 이후 어제부터 뉴질랜드가 락다운으로 들어갈 것이라는 허위 뉴스가 나돌고 있다며 절대로 진실이 아닌 가짜 뉴스이므로 이에 속지 말도록 거듭 당부했습니다. 일요일 이후 어제까지는 다른 추가의 감염자는 나오지 않고 있다고 정부는 발표했습니다. 어제 보건부는 격리시설에서 격리를 마친 오십육 세의 여성 양성 사례에 대해 그 경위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힙킨스 장관은 이 여성이 오클랜드의 풀맨 호텔에 격리되어 있던 다른 입국자로부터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 여성과 그 사람이 직접적인 접촉이 있었던지에 대해 확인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현재 풀맨 호텔에 격리되어 있는 마흔여섯 명에 대해 예방 차원에서 격리 기간을 연장했으며 격리시설을 나가기 전 검사도 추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 기준 환율은 칠백구십사 원 구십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이 원 팔십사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팔십육 원 구십육 전입니다.